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김용범 세무사입니다. 드디어 이재명 정부가 수도권 부동산 규제지역 추가 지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역시 이재명 정부는 상상을 초월하네요. 역사상 유례없는 가장 강력한 부동산 대책입니다. 당초 한강벨트 위주로 묶는다는 모두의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 서울 전역과 경기도 주요 지역 열두 곳을 모조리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는 것도 모자라서 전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도 묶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실거주 목적 외에는 집 자체를 구입할 수 없게 됐고요.
요즘 뉴스 보시면 뭐 수도권 주요 지역의 신고가를 매일 경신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마포구 아파트 한 달 전 이십억 하던 거요. 오늘은 뭐 이십일억, 자고 일어나면 이십이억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산대책 나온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음에도 이재명 정부가 또다시 칼을 빼들었고요. 이렇듯 규제지역 추가 지정 이슈는 이 수도권 전반에 이렇게 풍선 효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동산을 구입하실 모든 분들에게 가장 큰 이슈니까요. 오늘은 규제지역 지정 시 세법상 달라지는 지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이 되면은 첫 번째로 타격이 생기는 건 아무래도 양도세 파트예요. 우선 비과세 문제. 이제는 뭐 상식이 됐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 취득 당시에 이 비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 받으려면 거주요건 필요하나요? 아니죠. 이 년 거주 따로 안 해도요. 이 년 이상 보유만 하시게 되면 양도가액 십이억까지 전액 비과세가 가능했죠. 이 부분이 이제 제한이 됩니다. 내가 사려고 하는 지역, 뭐 예를 들어서 마포구 아파트를 구입을 했는데요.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편입이 됐다? 그럼 비과세 받기 위해서는 이 년 거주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물론 뭐 실거주 목적으로 구입했다라고 한다면 걱정하실 건 없지만 갭 투자라든지 또는 실거주 목적은 맞아. 맞는데 우선 여러 가지 사정으로 구입할 때는 임차인부터 들였다가 추후 내가 직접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삼 년 뒤에 사정이 좀 달라져가지고 그러지 못했고 이거를 매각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년 거주를 못한 상태에서 매각을 하면 비과세를 받지 못하는 문제가 생겨버리죠. 비과세를 받고 받지 못하는지에 따라 세금은 최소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양도세 관련 문제 두 번째, 이 문제는 이 주택자 이상 다주택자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이슈입니다. 다주택자가요, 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매각하게 되면 기본세율에다가 이 주택자 기준 이십 퍼센트, 삼 주택자 기준은 삼십 퍼센트까지 추가로 중과하는 규정이 있어요. 현재까지는 윤석열 정권에서 중과를 한시적으로 유예해주고 있지만 내년이죠. 이십육 년 오월부터는 이 한시적 유예 없어질 가능성 백 퍼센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성동구로 쳐볼게요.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편입이 됐어요. 근데 나는 성동구 아파트 말고도 다른 지역의 주택을 두 개를 더 갖고 있어요. 저 그러면 삼 주택자죠. 이 성동구 아파트를 내년 오월 이후에 매각을 했다. 양도세 세율 몇 프로일까요? 최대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두드려 맞습니다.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이 짜장면 시키면 단무지 나오죠. 이런 것처럼 양도세 중과가 되면 세트로 따라붙는 게 있어요. 아무리 오래 갖고 있더라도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 팔십 퍼센트가 넘는 세율 플러스 장특공 적용 배제까지 하게 되면 세금 차이는 최소 억대입니다. 억 단위.
과장하는 거 아니고요. 이 정도면은 말 그대로 세금 폭탄이에요. 폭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취득하려고 하는 아파트 또는 양도하려고 하는 아파트가 이번 규제 지역에 해당하는 지역이다? 의사결정하시기 전에 세무사 상담 반드시 받아보셔야 해요. 이게 무조건 중과 이런 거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빠져나갈 방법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 취득세 파트입니다. 우선 무주택자가 최초로 구입해서 일 주택자가 되는 경우에는 어디에 집을 사든 이 기본 취득세율이 적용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 주택자는 뭐 강남이 됐던 뭐 제주도가 됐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 뭐 십억짜리 집을 샀다라고 치면 취득세는 삼 점 삼 퍼센트 적용하게 돼서 약 삼천삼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제 이 주택자부터 본격적으로 생깁니다. 집이 이미 한 채가 있는 사람이 이 비규제 지역에서 두 번째 주택을 샀어요. 현행 지방세법상 이 비조정 대상 지역 취득세율은 일 주택자와 마찬가지로 기본세율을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택이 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바뀌면 어떻게 된다? 팔 점 사 퍼센트 내지 구 퍼센트로 확 뛰어버려요. 예를 들어서 주택 한 채가 있는 사람이 이번에 마포구 아파트를 이번 주택으로 십억 원에 구입했다. 예전 같았으면 삼천삼백만 냈을 텐데 이번에 규제지역으로 묶였기 때문에 그러면 팔천사백만 원을 내야 되는 거죠. 순식간에 이 점 오 배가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요즘 서울 집값 거품 미쳤잖아요. 여기에 취득세까지 몇 배가 되면 사람 돌아버리거든요. 그런데 이 주택자는 그나마 약합니다. 이게 만약에 세 번째 주택이다? 그럼 십이 점 사 퍼센트 또는 십삼 점 사 퍼센트 적용돼요. 이제는 일억 이천사백만 원을 취득세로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정말이지 재앙이 되는 거죠. 여기서 많이 여쭤보시는 게, 아, 세무사님, 제가 계약할 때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다가 계약 이후에 갑자기 규제지역으로 묶이면 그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럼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려요. 취득세 부분에서는 다행입니다. 취득세는 계약 당시에는 비규제지역이었다가 잔금 당시 규제지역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이 경우에는 납세자 예측 가능성 보장을 위해서 이 계약 당시 기준으로 봐서 기본세율 인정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취득세에 국한된 이야기고요. 양도세는 조금 많이 복잡해집니다. 이건 제가 추후 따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로 많이 여쭤보시는 게 이제 이 주택자 취득세가 무조건 중과 대상인지 여부인데요. 뭐 일 주택자가 뭐 조정대상 지역에 위치한 이 번 주택을 취득하고 이 취득일로부터 삼 년 내에 기존 주택을 매각하시면 일시적 이 주택 세율 적용이 가능해서 여전히 기본세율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거는 일 주택자가 이 번 주택 구입할 때만 한정이고요. 이 주택자가 삼 번 주택을 취득할 때에는 적용되지 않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매매 취득세율을 살펴봤고요. 매매 취득세율은 이 취득하는 사람의 주택수를 따지니까 그나마 직관적인데 이게 증여거래에서는 조금 더 골 때립니다. 증여시 취득세율은요, 이 증여받는 사람, 그러니까 수증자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증여하는 사람, 즉 증여자의 주택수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요. 조금 이상하긴 하죠. 그런데 뭐 지방세법이 그렇습니다. 극단적으로 일 주택자 부모님이 주택을 다섯 개를 갖고 있는 자녀에게 이 조정대상 지역 아파트를 십억 원에 증여했다. 그러면 취득세는 삼 점 팔 퍼센트 적용해서 삼천팔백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주택자 부모님이 무주택자 자녀에게 똑같은 걸 증여했다? 그러면 증여세율은 삼 점 팔 퍼센트가 아니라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적용이 돼서 일억 이천사백만 원이 나옵니다. 거의 삼 점 이 배가 나오는 거예요. 증여는 증여세 부담도 엄청나게 큰데 여기에 취득세 부담까지 하게 되면 사실상 감당할 수준을 아득하게 초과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여 대상 부동산 지역이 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경됐다면 바로 증여할 것이 아니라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됩니다. 이럴 때에는 뭐 증여보다는 가족 간 양도를 통한 방식이 취득세를 위해서라도 훨씬 나은 대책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파트로 종합부동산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종부세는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확대된다고 하더라도 직접적인 타격이 있는 파트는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사실은 예전에 문재인 정권 때는 이 종부세 부담이 엄청났거든요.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에 주택을 두 채만 갖고 있으면 중과세율을 적용해서 일 년에 막 종부세 삼천만 원씩 내고 그랬어요. 근데 그러다가 저번 윤석열 정권 때에는 이 종부세 부담이 너무 크다, 이런 조세 저항이 있다 보니까 이 종합부동산세의 법률 자체를 개정을 해서 현재는 뭐 조정, 비조정 지역 가리지 않고요, 삼 주택자 이상만 중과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 확대랑 뭐 종부세랑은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번 정권 특성상 언제든지 뭐 법률이야 국회 다수를 민주당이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개정하면 되기 때문에 방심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현재까지는 그렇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듯 하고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는 순간 첫 번째, 어제까지 적용되지 않던 취득세 중과됩니다. 두 번째, 양도세 이제 이 년 거주 요건 필수입니다. 이미 다주택자이다. 내년 오월부터는 같은 집을 팔아도 양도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중과됩니다. 여기에 세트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종부세는 아직은 크게는 변동은 없으나 국회 입법만 개정되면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으니 시한폭탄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만약에 제가요, 규제지역 지정이 된 부동산을 뭐 취득해야 하는 상황이거나 또는 매각하려고 하는 입장이라면요, 저라면 필연적으로 발생한 이 세금 부분 또 일종의 부동산 가격으로 간주하고요, 이 세후 금액까지 포함을 해서 의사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다주택자에 해당한다? 그러면 저 같으면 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부동산은 취득은 조금 뒤로 미루고요, 기존에 갖고 있는 주택부터 현명한 의사결정을 정립을 해서요, 우선순위에 따라서 먼저 매각을 하거나 자녀에게 증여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규제지역으로 편입이 되면요, 방정식이 아주 복잡해지고 고려해야 될 변수도 매우 많아집니다. 이러한 부분은 전문 세무사님의 조력을 받아서 현명한 의사결정을 사전에 계획할 수가 있다면 남들은 못 피하는 세금 폭탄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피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